네, 9월 3주차 경마 주간입니다. 지난주 토요일 날은 상당히 많은 비가 내리면서 앞선에서 끝나는 경주들이 의외로 많았습니다. 안쪽 게이트에 있는 마필들이 극단적으로 입상에 성공하는 경주들이 많았고요. 일요일 경마에서는 의외로 다습주로 13%, 14% 주로에서 의외로 선행형 마필보다는 안쪽보다는 외곽으로 추입하는 마필들이 입상에 성공을 많이 했습니다. 박수홍 오랜만에 일요 경마에서 승부 경주 3개 중에 2개 경주를 적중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또 중배당도 확실히 잡아드렸고요. 확실히 살아난 모습 속에서 여러분들이 댓글을 남겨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또 힘이 내서 이제는 좀 감을 잡은 것 같아요. 아, 비가 오고 이러면은 선행형 마필들, 안쪽에 있는 마필들 유리하고, 비가 좀 그치고 약간 다습주로가 되면서 약간 햇볕이 들면서 약간 마르는 경우에서는 추입 마필들이 유리하고, 그래도 앞선에 가는 마필들도 여기서 좀 생각을 해야 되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일단은 감을 확실히 잡았던 박수홍이기 때문에 9월 3주차 경마 완벽하게 임팩트 있게 한번 적중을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승세 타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제주 특별자치 도지사배 대상 경주가 있죠. 부산에서 한 7마리 정도가 올라오는데 일단 뱅뱅뱅이 일요일부터 조교를 안 했습니다. 보니까 뭐 개인 대염이 발생해가지고 출전을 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불마겸 이런 거는 출전을 많이 하는데 관절염, 개인대염 이런 마필들은 좀 부진하는 것 같아요. 근데 지난주 토요일 날도 보시면 알겠지만은 개인대염 발생했던 마필들이 구절염 이렇게 발생했던 마필이 가벼운 주로에서는 또 들어오더라고요. 예전에는 이렇게 가벼운 주로에서도 구절염 있는 마필들 못 들어왔거든요. 근데 들어오는 모습을 보니까 아, 모래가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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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볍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이번 주 뭐 대상 경주들이 있기 때문에 부산에서 기수들이 많이 올라옵니다. 이번 주에는 일요일 날 736두의 마필들이 조교를 했습니다. 상당히 많은 마필들이 조교를 했는데 일단 빅토아르 기수랑 조제로 기수가 이제 기승정지 처분을 받았고요. 김태훈 기수가 기승정지 유예 신청을 하면서 이번 주까지는 탑니다. 그리고 또 계속적으로 이제 기승정지 처분을 받게 되기 때문에 이번 주는 김태훈 기수, 지난주에도 상당히 좋은 성적을 내줬기 때문에 김태훈 기수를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문세영 기수가 6마리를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고요. 장추열 기수가 9마리, 송재철 기수가 11마리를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송재철 기수가 지난주에 완벽하게 추임마가 뭔지를 좀 보여주는 모습이었고요. 김용근 기수가 최근 약간 부진하지만은 그래도 자기 밥걸음을 하고 있고요. 김태훈 기수가 일단 4마리를 조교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용병 기수 같은 경우는 마이야 기수가 7마리, 해리카심 기수가 8마리, 디에고 기수가 4마리, 푸르칸 기수가 한두를 조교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디에고 기수가 지난주에 첫 승을 일단 달성을 했습니다. 일단 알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는 아, 한국 경마는 무조건 좀 앞선에 가야 되는구나. 앞선에 가는 게 더 유리하겠다 생각이 들었고, 마이야 기수는 역시 스타트 능력은 탁월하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뭐 엄청난 빠른 흐름이라고 생각했는데 손쉽게 선행 가는 모습을 보고 대상경주 가는 모습을 보고 역시 마이야 기수는 스타트는 대단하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 일단 주로 자체가 가볍습니다. 이제 내일 수요일에 약간의 비소식이 있는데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일요일 정도는 아직까지 비소식이 없기 때문에 주로 자체가 이제 좀 마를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추임마한테도 기회가 온다고 판단됩니다. 이번 주 관심마 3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마필입니다. 토요일날 5경주에 출전하는 붉은 태양이 되겠습니다. 이 붉은 태양이라는 마필은 계속적으로 조교의 강도를 올리지 못했던 마필입니다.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조교의 강도를 올리지 못하면서 아쉬움을 보여줬던 마필인데요. 7월 12일 경주 때는 조교 강도 올려야 될 것으로 판단된 CC용 기수가 타고 그러면서 후미권에 있었던 마필입니다. 근데 이때 7월 26일 경주 때는 단출한 경주 편성이었죠. 9마리 단출한 경주 편성이었는데 3코너부터 무빙식으로 채찍을 때려가면서 올라왔던 마필입니다. CC용 기수가. 여기도 이제 스포조교가 없었던 경기 편성이었습니다. 근데 이때도 마찬가지입니다. 11번 게이트 이탈 자체가 약간 늦어버렸고 중속이 부족하면서 바닥에 있었던 마필이에요. 전구가 모래 맞고 있고 라스트 외곽으로 뺐어야 되는데 외곽으로 빼지 못했던 마필이라고 판단됩니다. 근데 이때의 모습도 보시면 알겠지만 최근 CC용 기수가 너무 바닥권에 있었다가 눌러버리는 경우가 상당히 많죠. 그냥 따라가는 전개하는 것도 좋겠지만은 너무 바닥권에 있다가 바닥으로 끝나는 경주들이 의외로 많았습니다. 그 부분을 이번에는 좀 더 알고 탈 것으로 판단되고요. 또 문병기 조교사가 붉은 태양을 다시 한번 CC용 기수를 기승을 시켰어요. 그렇다면 뭐냐? 승부를 한번 보겠다는 겁니다. 이번에는 오랜만에 스포 조교를 하고 출전합니다. 안쪽에 있는 마필이 오섬킨이고요. 외곽에 있는 마필이 붉은 태양입니다. 최근 두 번의 경주에서 아예 스포 조교가 없었던 마필입니다. 근데 이번에 스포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다는 거예요. 보십시오. 안쪽에 있는 국내선 4등급 상위권 오섬킨과 국내선 5등급 붉은 태양인데 붉은 태양의 CC용 기수가 지금 채찍을 허리 뒤에 있습니다. 손에 들지 않고도 충분히 넘어간다는 거죠. 오성필의 임다빈 기수의 모습을 보시면 알겠지만은 채찍을 들고 탑니다. 근데 CC용 기수는 채찍을 없이 조교를 하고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거는 이건 뭐냐면 제가 봐서는 직전 경주 제가 봐서는 CC용 기수가 좀 의지가 없었다. 그리고 전개가 안 풀렸어요. 솔직히 말해서. 4코너까지 놓아서도 4코너 돌아서도 추임마기 때문에 외곽으로 나와야 되는데 외곽으로 빼지 못하면서 계속적으로 전구간 모래를 맞아오고 있었고 조교도 강한 조교 없었고 이번에 조교를 강도 올렸던 만큼 붉은 태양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두 번째 마필입니다. 일요일날 사경주에 출전하는 문학파이터가 되겠습니다. 사우스비치 태핏의 전형제 마필, 이제 부마 쪽이 좀 혈통적인 기대치가 상당히 높은 마필입니다. 사우스비치는 태평목장에 있죠. 저도 이제 태평목장에 가서 그때 촬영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 엄청나게 그 마필 자체가 유연하게 생겼습니다. 부드럽게 생겼습니다. 문학파이터도 부마 쪽에 선택이 돼서 그런지 의외로 부드럽고 마필 자체가 약간 길쭉길쭉하고 또 농다리의 마필입니다. 근데 문학파이터가 최근 국내선 5등급 경주에서 계속적으로 착승권만 진입을 하고 있습니다. 이 뭔가 끌고 가는 힘은 좋은데 약간 중간에 힘 안배를 하지 못하는 게 약간의 단점이라고 판단돼요. 근데 이번에 거리를 1200m로 줄여서 출전하고 있고요. 마필의 컨디션도 직전 경주와 좀 비슷한 모습입니다. 직전 경주의 복귀 내용을 보면 마지막에 50m를 남겨놓고 무너졌던 마필입니다. 그러니까 마지막 50m 남겨놓고 무너지고 마지막 150m 지점에 다리 바꿈이 따라서 무너졌던 마필이에요. 105m 지점에서 다리 바꿈하고 마지막 130m 남은 게 더 무너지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보시면 알겠지만 1115m까지, 1150m까지는 버티는 모습이라는 거죠. 이때의 모습도 보면 다리 바꿈하면서 마지막 힘이 떨어진 게 단점이에요. 그러니까 두 번의 경주에서 마지막에 다리 바꿈을 했던 게 약간 힘이 부족하지 않았나 생각이 듭니다. 역시 아직 어린 마필이라서 그런지 딱 그 부분이 약간 걸리는 마필입니다. 이번에는 임다빈 기수가 최근 계속적으로 조교도 하고 자기가 타봤어요. 국내에서 6등급 경주에도 1200m에서는 그냥 손쉽게 입상에 성공했지만 최근에는 마지막에 지구력이 약간 부족하는 것, 마지막에 힘이 떨어지면서 다리 바꾸면 하는 게 이게 딱 걸리는 거죠. 이번에 조교 때 모습을 보니까 해결을 하고 나오고 있습니다. 예전에도 지난번에도 조교 때도 병합 조교 열심히 했거든요. 근데 이번에도 병합 조교를 하는데 조금 힘을 비축하는 조교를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강한 조교보다는 힘을 비축하면서 말을 조금 더 안정시키면서 다리의 힘을 더 강화시키면서 다 만들어져 있는 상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조금 더 강도를 낮추는 모습입니다. 조교 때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국내선 6등급 어디든지라는 마필하고 지금 병합 조교를 하는 겁니다. 경쟁심만 붙여주는 거예요. 조금 더 편하게 레이스 전개를 할 수 있겠다는 판단을 가지고 컨디션적인 측면에서는 전혀 이상이 없었고 임다빈 기수가 마필에 대한 특징을 좀 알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앞말이라서 그런지 마필 자체가 조금 힘쓰는 구간, 요게 약간 짧은 부분입니다. 근데 이거를 제가 봐서는 잘 만들고 나왔다고 판단되고요. 9마리 단촐한 경주 편성이기 때문에 선행식 전개도 충분한 마필입니다. 레이스 흐름만 잘 판단하고 또 게이트만 현장에서 좀 맞춰주면 충분히 가능한 마필입니다. 네, 마지막 마필입니다. 일요일날 구경주에 출전하는 티나케이를 보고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뭐 편성 자체가 빠른 말들이 없습니다. 지금 파워밴드가 뭐 1200m 경주만 뛰다가 거리를 직접 1700m로 늘렸고, 카일리도 컨디션이 별로고, 선행을 갈 수 있는 마필이 브라이트 카이 정도가 선행을 갈 수 있는 마필인데, 그렇다고 뭐 온사이드하게 선행 가는 마필은 아닙니다. 최근 뭐 화만식 조교사 마방의 마필들이 신마들이 조금 더 띄워줘야 되는데 좀 많이 좀 막 외곽으로 사행하는 마필들도 있고 조금 많이 무너지는 모습이 있고요. 빅토리 퀸도 뭐 얘도 뭐 여기서 한계치를 다 드러난 마필입니다. 근데 티나케이를 보는 이유는 솔직히 말해서 조금 마음에 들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일요일날 조교의 모습을 보고 좀 결정을 했는데, 편성상 뭉치는 레이스고 흐름도 잘 파악할 수 있는 기수가 타고 있고, 직전 경주에 솔직히 말해서 티나케이가 약간 앞선이 무너지면서 바닥에 있다가 추입력을 했거든요. 저도 지난번에 이 티나케이를 세게 못 봤는데, 못 봤던 이유가 그겁니다. 아, 올라올까? 이 흐름에서? 근데 이 코너부터 앞선에서 뭐 그때 뛰었던 마필들 한 3마리 정도가 트럼킹더, 그 다음에 슈퍼선 이런 마필들이 앞선에서 막 싸웠어요. 그 싸움에서 앞선에서 무너지면서 티나케이가 장추열 기수가 꼭 참고 있다가 한 발을 쓰고 올라왔던 마필이거든요. 일단 6월 8일 경주 때는 이 단순한 경주 편성이었어요. 8마리만 뛰는 경주 편성이다 보니까 얘는 이때는 뭐 추위 타임을 충분히 잡을 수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이때의 경주 편성에는 중속에서 빠른 흐름이다 보니까 중속에서 반응하지 못했던 거죠. 그리고 흐름 자체도 너무나게 빨랐고요. 그때의 흐름 자체는 진짜 엄청나게 빨랐죠. 벌교 그래미가 레이스니까. 근데 지난번에도 10마리에 출전하는 경주 편성이었습니다. 근데 앞선에서 지난번에 싸웠어요. 그렇기 때문에 추입을 했죠. 입상에 성공했죠. 근데 이번에도 브라이트 카이가 선행 가는 경주 편성이라면 뭉칠 수 있는 경주 편성이에요. 그러면 티나케이도 충분히 조교 때 올라올 수 있는 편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조교 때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안쪽에 있는 마필이 장비대운이고요. 외곽에 있는 말이 벌교 베리타스, 가운데가 티나케이입니다. 국내에서 이런 그 장비대운은 그냥 손쉽게 쭉 넘어갑니다. 꼭 잡고 있으면서. 근데 벌교 베리타스도 거의 뭐 중급 이상의 마필이거든요. 근데 그 마필들하고 거의 뭐 대등해요. 근데 잡고만 있어요. 장추열 기수가 한 번 더 고삐를 좀 짧게 잡으면서 물고 가게끔 또 만들고요. 엄청나게 좋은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티나케이 충분히 도전이 가능하지 않을까, 충분히 이번에 타이밍을 잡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또 5조 마방이 지금 우창구 조교사가 400승을 했기 때문에 마방이 좀 상승세를 탈 수도 있습니다. 또 잘 뛰어주고 있는 마방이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상승세를 탈 것으로 판단됩니다. 이번 주 관심마 3도 말씀드리겠습니다. 토요일날 5경주에 출전하는 붉은태양, 두 번째 마필은 일요일날 4경주에 출전하는 문학파이터, 일요일날 9경주에 출전하는 티나케이까지 이렇게 3대 마필 지금까지 분석을 했습니다. 지난주 승부경주 일요일날 3개 경주 중에 2개 경주 적중했습니다. 이제 확실히 감을 잡은 만큼 이번 주부터는 쭉쭉쭉 적중구 환수를 완벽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